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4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살아가십니까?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그런데 사실 감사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좋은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정도, 그 수준, 그 차원을 넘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 세상 사람들의 그 감사의 기준은요, 그저 그냥 감정이 좋아서 하는 고백, 하는 표현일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들의 감사의 수준과 정도와 차원은 다르죠. 따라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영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한 감사, 감사의 고백과 신앙을 통해서 영적인 문이 활짝활짝 열려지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간단한 태도가 되면서 효율적인 성경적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감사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절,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요, 365일 매 순간 매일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간다. 즉 하나님 나라로 들어간다. 또 주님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또 이 뜻은요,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리 어렵지 않지만, 그런데 좀처럼 저희는요, 어때요? 감사가 잘 되지가 않아요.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때, 또 내가 하나님께 그저 감사를 계속 고백할 것뿐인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어떻게 해요? 임재 안으로 점점 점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쓰여지는 이 그의 문, 그의 문은 히브리어로 샤아르라고 하는데 이 말의 뜻은 바로 쪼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럼 무엇을 쪼갤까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감사를 고백할 때 굳은 마음이 쪼개지는 것입니다. 감사를 고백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분노가 쪼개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어떤 답답한 꽉 막혀있던 것들이 쪼개지는데 그 능력이 바로 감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그저 감정으로 도덕적으로 내가 무언가 보답하고 답하는, 표현하는 정도의 차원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도요 많은 문들이 있어요. 근데 그 많은 문들에도요, 이 세상의 문에도요 들어가는 데는 다 조건이 있어요. 그렇죠? 지하철 하나를 들어갈 때에도요, 공항에 들어갈 때에도요, 그리고요 어떤 회사는요 또 사원증이 있어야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디든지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한다면 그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임재 안에 치유가 있습니다. 그 임재 안에 응답이 있고 또 능력이 있고 너무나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무엇으로 들어간다라고요? 오직 다른 것 없어요. 바로 감사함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도 도어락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임재, 오늘 제목처럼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도어락 비밀번호가 있어요. 그 문구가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날마다 매순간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다른 곳으로 들어가기보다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다 들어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고 시작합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발등의 등불과 걸어갈 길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늘 모든 것을 초월하고 넘어선 진정한 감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험과 문제 앞에 감사라고 하는 영적인 무기를 지니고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을 깨워 박옥희 집사님 21일 작정기도 11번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감사의 드립니다. 하나님을 기대하기에 하나님께 감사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의 것들로 하나님 채우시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